기자 문희철 기자 에스엔에스 공유 및 댓글 에스엔에스 클릭수 사 페이스북 트위터 카 카오스토리 에스엔에스 공유 더보기 문재인 대통령 사진 청와대 사진기 하단 도가집 강아지도 모르는 게 요즘 청와대 속내예요. 최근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을 재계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비유했다. 도가, 도우, 는 조선시대 상설점포, 전찬, 위계원을 위한 공동사무실이다. 요. 즘으로 따지면 위워크 같은 곳이다. 드나드는 사람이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눈치가 빠른 강아지는 이것저것 던져주는 음식을 받아 먹지만 눈 치가 없으면 발길에 차이기나 하는 신세다. 그가 재계를 도가집 강아지 에 비유한 건 재계도 정권 눈치를 봐야 하는 생리 때문이다. 눈치가 빠르면 수혜를 누리지만 눈치가 없으면 철창 신세까지 지는 세상이다. 대통령이 무심코 흘린 발언 한마디, 단어 하나도 속내를 파악하려고 귀를 쫑긋 세운 다. 청와대 공정경제추진전략회의에서 발언하는 문재인 대통령. 오. 왼쪽 두 번째, 사진 청와대 사진기자단, 재계가 정권 눈치를 보는 건 비단 이번 정권만은 아니다. 도가집에서 잔뼈가 굵은 눈치 빠른 강아지 도 요즘엔 청와대의 중을 도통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재계 입장에서 보면 완전히 반대되는 행보가 이어지고 있어서다. 점이삼 일 청와대 공정경제 추진전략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정부는 대기업 대주주의 중대한 탈법 위법에 대해 국민연금의 stewardship code, stewardship code 수탁자 책임 원칙, 를 적극 행사하겠다. 고 말했다. 문재인 대통령은 공정경제추진전략회의를 주재하면서 stewardship code 행사에 대해 언급했다. 사진 청와대 사진기자단, 국민연금이 대한항공 한진칼을 대상으로 주주권 행사를 검토하고 있는 미묘한 시점에 서나온 발언이다. 눈치 빠른 재계 입장에선 정부가 국민연금을 통해 기업 주요 의사결정에 관여할 수 있다는 메시지로 읽는 것도 당연했다. 국민연금은 이백구십칠 개 기업 지분을 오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다. 삼성전자, 고, 포스코 십일 점 일 퍼센트, 네이버 십 점 삼 퍼센트 등 일곱 개 대기업에선 최대 주주다. 지난해 연말 기준, 하지만 이십사일 청와대 는 대통령 발언이 기업이 중대하고 명백한 위법 활동에 대해 공정한 기준, 절차에 따라 국민연금이 stewardship code를 행사하라는 뜻이라고 부연했다. 청와대 해명이 나오자 재계는 또다시 안테나를 세웠다. 중대 한 입법이나 공정한 기준 의미에 대해 자문을 구하는 중이다. 한 대기업 관계자는 견과류 서비스 문제로 비행기에서 소란을 피운 행위가 중대한 위법이라는 사인일 수 있다. 며 자사의 문제가 이보다 심각한지 검토하고 있다. 고 말했다. 십오일 오후 청와대 영빈관에서 열린 기업인과의 대화에서 재계 총수들과 함께 박수치는 문재인 대통령. 연합뉴스 아리송한 상황은 연초부터 계속됐다. 점일호 일청와대 에서 재계 총수는 노동법 상법 공정거래법 규제 속도를 조절해달라 고하소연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규제 여파의 적극적 의지를 확인한 자리, 라며 비서실장에게 기업인 목소리를 반영해 후속 조치를 진행하 라 고지시했다. 하지만 불과 일주일, 이십이일 만에 홍익표 더불 어민주당 수석대변인은 노동법안과 공정경제법안 처리가 시급하다는 대당 정청이 인식을 같이 했다. 고 밝혔다. 점이삼 일공정경제추진전 약회의에서 대통령 이상법 공정거래법 개정을 강하게 주문하면서 이 말 은사실로 드러났다. 사 차 산업혁명 특별시 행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정부 규제위원 측을 언급했다. 뉴시스. 그런데 다음 날인 이십사 일 문재인 대통령은 사 차 산업혁명 특별시 행사에서 정부는 간섭도 규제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온탕과 냉탕으로 가는 발언이 이어 지자 재계는 더욱 갈피를 잡기 어려워졌다. 재계 관계자는 도가집 강아 지신세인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음식을 던져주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발길 로 걷어차겠다는 속셈인지 도통 모르겠다. 고 말했다. 텀블러를 들고 청와대 경내를 산책하는 문재인 대통령과 재계 총수들 사진 청와대 사진. 기자단 이십일일 기자간담회에서 김수현 청와대 정책실장은 문재인 대통령이 시장과 소통을 강화해 경제 회복에 활력 불어넣겠다는 뜻을 분명 히했다. 면서도 공정경제정책을 수정한다는 뜻은 아니다. 라고 말해. 다 역시 재계 입장에선 이미 파악에 밤잠을 이루기 힘든 모호한 답변이다. 지금 기업인에게 필요한 건 정책의 예측 가능성, predictability이다. 대통령은 지난 십오일 청와대 경내를 함께 산책한 총수에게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이라고 적힌 텀블러를 쥐어줘. 다 물병보다는 정제한 발언으로 명확한 메시지를 쥐어줄 때 대한민국 경제 도원기가 퍼지기 시작할 수 있다. 문희철 산업 일 팀 기자 레포어 티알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